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친구 따라서 베이커리 페어에 왔습니다. 베이커리 페어. 베이커리 페어. 지금 여러 군데에서 커피를 시음하고 자리를 잡아서 잠깐 쉬고 있어요. 재밌습니다. 여러 가지 커피 맛을 보고 있어요.
산미 이따가 나중에.
예, 예, 초코 맛으로 변해요. 산미는 어차피 날아가는 향이어서. 구매는 오른쪽에 가요.
베이커리 페어. 오, 예쁘다. 휘핑크림입니다. 다 스킨이 아니라 다 머신이구나. 우와, 아인슈페너 해먹을 수 있겠어. 예쁘다.
시음 도와드릴까요?
네, 뭐가
저희가 원두가 지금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약간 산미 있는 거 원하세요? 없는 거 원하세요?
없는 거요.
없는 거 원하시면은 저희 에티오피아 디카페 있는데 얘로 한 잔 드려볼까요?
네.
바나나 맛 나요.
피치?
그러니까 왠지 맛있을 것 같아서.
복숭아?
네.
복숭아?
네, 맞아요.
영어 잘하죠. <laughs>
뜨거우니까 조심해 주세요.
네네.
짠.
짠.
안녕하세요.
뜨거워. 뜨거워서 못 먹겠어.
여유를 가지고 먹어야죠. 편집 같은 거 없는 거 알지? <laughs> 이게 온도와 속도와 다 맞춰야 되는 거야.
단맛이 좋은 커피는 르완다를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네, 르완다로.
르완다를 시음 도와드릴게요.
르완다.
르완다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르완다로 먹어보겠습니다.
싱글 오리진으로 판매되고 있는 약간 블루밍베리 드셔보시면 베리 맛이 느껴지는 커피여서
향긋하다.
그러네. 약간 진짜 꽃차 느낌이다.
어, 꽃차 느낌이지.
약간 꽃차 느낌. 꽃차 느낌의 르완다.
아, 이게 르완다인가?
네, 블루밍베리라고 수상한 커피 중에 하나.
르완다. 르완다 커피.
향이 가장 강렬하게.
먹어봤니? 챔피언 커피네 여기.
로스팅 챔피언님께서 만들어주신 커피?
베이비슈야 이게 베이비슈.
Adult shoe는 없나?
이거는 속에 안 들어있는 거죠?
네.
초코가 위에 있는 거죠 그냥.
크림 맛은 똑같아요. 저희 크림 때문에 시식하는 거예요. 하나 하세요. 제가 서비스 2개 더 넣어드릴게요.
친구가 사줬어요.
자, 아니 근데 한 입에 먹어야 돼.
감사합니다.
그래서 발효가 안 되고 식초가 되거나 술이 되거나 그냥 막 변해버려요.
식초가 되거나
<laughs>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술이 됐으면 다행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옛날에 본질을 아, 모르면 그래. 근데 알면 이제 보이는 거지. 그래? 여기 되게 네? 딴딴딴 예쁜 소품들, 예쁜 일단 어, 이거 식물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소품을 삽니다. 어떤 테이블로 어떤 테이블 놓고 싶어요?
풍형 인형. 인형이 나오네. 이런 거 좋아.
순나무로 할까요?
부들부들한. 이런 데도 안 아파.
어, 이제 여기 있는 줄 알았으면 <laughs> 커피를 가지고 와서 여기서 먹을 거야.
애기들 하기에. 내 말이. 여기서 안 깨우는 거 얼마나
봐봐, 대략.
귀엽냐.
와, 이렇게 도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또. 도마 너무 예쁘다. 이쁘다. 이렇게 예쁜 도마 하나 장만하고 싶네. 이거 도마 진짜 좋아. 근데 진짜 무거워.
무거워.
어, 무거워. 엄청 무겁네요. 아, 이렇게 얇은 걸로 하나 해. 도마 하나 좋은 거 사고 싶은데. 이거 되게 무거워. 이거 만들어서 팔던데.
이거 뭐야 이거?
도마.
뭐야?
어.
이게 8개 들어있다고? 너무 예쁘다. 날 어떻게 보여?
음.
봐봐.
시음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맛있겠다.
저희가 그리스 와인이고요. 디저트 와인이다 보니까 일반 와인보다는 조금 당도가 높을 거예요.
달달한 거 좋아해.
그러니까 또 빨리 돼 있어가지고 빨리 있어. 이번 내가 이거 구매했잖아.
아.
한 잔 들어주세요. 커피잔. 너무 귀엽다.
제일 귀여운 거 같아.
고급스럽다.
귀여운 거. 애기장 같아, 애기장. 완전 에스프레소 애들 돈 쳤잖아.